우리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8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큰 글자로 적습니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빕니다. 이제부터는 아무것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네, 기준이 되다라는 말씀으로 갈라디아서 마지막 시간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 번 더 총정리를 할지 그냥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여튼 마지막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여행지를 방문할 때 스토리가 있는 곳에 방문하는 것을 좀 선호합니다. 방문한 지역의 이야기를 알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현대미술관이나 역사적 의의가 있는 곳을 좀 찾아갑니다. 그 지역에서 이렇게 성립하게 된 이야기들이 있는 곳, 작은 비석이라도 작은 흔적이나 크거나 작거나 그곳이 있다면 방문을 하게 됩니다. 또 특별히 20대 시절에 신학 공부할 때 서대문에 있었기 때문에 근현대사와 더불어 조선시대의 흔적을 가깝게 보내면서 보낸 것 같습니다. 통학로가 그랬고 바로 옆이 정동이고 또 서울역이 명동이고 또 경복궁이고 광화문이고 늘 걸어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또 그 큰 유물뿐만 아니라 곳곳에 비석들도 많이 있는 것들을 보면서 다녔습니다. 그래서 되게 익숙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 더욱이 서대문 형무소 학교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또 덕수궁, 경희궁, 또 학교 자체가 또 기독교의 주요한 자산이었기 때문에 그 흔적을 많이 느끼면서 자라온 것 같습니다. 더욱이 근현대사 여러 스토리가 정동에 있었고 또 뿐만 아니라 굵직굵직한 사회현상의 파도를 눈으로 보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광화문에서 시위를 많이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라서 늘 오며 가며 또 잘 모를 때라서 의문을 갖고 쳐다봤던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익숙합니다. 근현대사, 또 조선시대, 그리고 지금 현대사에 이르기까지 많은 기억을 제가 몸으로 느끼면서 학교를 다녀서 저희 학교가 신학교가 서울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지금도 잊혀지지 않은 곳, 우리나라를 넘어서 잊혀지지 않은 곳을 꼽아보자면 더욱이 이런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는 뭐 다 제가 너무 인상적이고 더욱이 해외에 있는 것 중에 이제 그라운드 제로였습니다. 제가 뉴욕 갔다가 여행을 그때 전승수 목사님 모시고 갔다가 그때 막 너무 전도사님 다니는 게 싫어가지고 혼자 다니겠다 그래가지고 2박 3일 혼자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라운드 제로 가서 TV로만 봤던 곳을 눈으로 봐서 굉장히 좀 놀랬고 또 평화로움과 바쁨 그리고 그 9.11의 흔적들을 눈으로 봤던 것들이 지금도 사실은 잊혀지지 않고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 살아있는 가족들이 떠난 사람들이 잊지 않기 위한 노력을 보았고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여행지로 간 곳의 상당수는 아픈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누군가가 승리한 기억이든지 혹은 누군가가 철저하게 패배한 장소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역사 장소라는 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승리했든지 아니면 철저하게 패배한 장소를 기억한 장소로 만듭니다. 그래서 패배한 장소, 좀 어두운 곳을 가는 걸 dark tourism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비극적인 사건이나 죽음, 재난이 있었던 장소를 방문하는 관광 현상들입니다. 이게 10년 전부터 일어난 건데 지금은 뭐 더욱이 그런 곳에 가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어두운 역사 장소를 방문해서 교훈을 얻거나 희생자를 추모하는 행위를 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대문 형무소나 뭐 한국의 전쟁기념관, 뭐 5.18 민주묘지, 제주 4.3 평화공원 같은 곳들이 있습니다. 또 해외에서 말씀드린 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그라운드 제로나 폼페이 화산 폭발지를 뭐 이탈리아 가면 간다거나 혹은 이제 베를린에 가면 좀 한번 가보고 싶은데 홀로코스트 memorial 같은 것들이 존재합니다. Dark tourism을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아픔을 되새기고 교훈을 얻고 미래를 준비합니다. 더불어 희생자를 추모하고 과거를 잊지 않음이 있습니다. 아픈 흔적이지만 그 아픈 흔적을 감추지 않고 잘 기억해서 앞으로 가야 할 것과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기억하게 만듭니다. 흔적을 덮으려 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이제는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덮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흔적을 감추지 않고 남겨서 역사적으로 가치를 높이고 또 후손들이 그 정신을 기억하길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국가와 역사를 봐도 그 흔적이 있고 개인적으로 삶의 흔적들이 누구나 존재합니다. 정신적인 상처를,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사의 흔적을 겪었던 사람들은 그 흔적들이 삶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뭐 제가 아까도 예배 전에 군대 얘기를 막 농담 삼아 하긴 했지만 군 전역자를 중심으로 나타나는 PTSD가 있습니다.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다 있습니다. 남자들은 전역해서 군대 꿈을 안 꾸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만큼 힘든 시절이었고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하긴 하나 저 때만 해도 핸드폰도 못 갖고 또 두들겨 맞는 시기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물론 PTSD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들 영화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혹은 야구 선수들 야구 좋아하니까 입스라고 해서 공을 똑바로 못 던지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냥 공이 막 사방팔방 던지지 못하는 그 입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신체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받고 이제 이 야구 하나하나에 이 사람의 목숨이 걸려 있으니까 그렇게 겪는다고 합니다. 육체적인 상처들도 또 존재합니다. 내 몸을 정밀 검사하면 그 전에 병의 흔적들을 살펴볼 수 있다고 하죠. 흔적이 있다고 해서 사실은 내 병이 완벽하게 안 나은 것은 아닙니다. 여하튼 수술을 하면 몸에 상처 자국이 있고 여러 가지 다 아마 각자 여러분들 상처 자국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도 있을 수도 있고 보이는 곳에 있을 수도 있고 다 자국들 하나 두 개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을 제가 말씀드린 이 흔적과 상처에 대해서 한번 더 기억하시고 말씀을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는 바울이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11절에서 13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얼른 보십시오. 자, 읽겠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큰 글자로 적습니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14절은 요즘 말로 하면 프롤로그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 요거는 이제 후기입니다. 11절부터는 바울이 후기를 쓰는 겁니다. 후기 첨부하는 겁니다. 이게 당시에는 아마누엔시스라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은 갈라디아서 바울이 직접 한글 한글 쓴 건 아니고 여기 이 11절을 비추어 보면 이제 사서 같은 사람이 대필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이제 바울의 구술로 쓰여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당시엔 종이가 펜이 귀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훈련받은 전문가들이 구술을 들으면서 쉽게 써주는 것이 보통이었다고 합니다. 바울이 쓴 것도 있지만 구술로 쓴 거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바울의 이제 서명을 크게 쓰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제 앞에 글씨는 내가 아니고 구술로 한 거 다 알고 있지. 근데 내가 한 게 맞아 하고 이제 11절에 자기가 큰 글씨로 쓴다고 하는 건 뭐냐면 자기 손으로 이제 여기에는 이 11절 요거는 뭐 서명을 했을 수도 있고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지만 자기 표시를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당시 상황을 보면 여기는 편지를 이제 앉아가지고 구술하면 써서 전달해 준 거죠. 그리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사실은 판단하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배달 사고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날이 나고 간이 나고 우리 뭐 마지막 인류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에 자기 이름 속 서명하잖아요. 그런 거 비슷하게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크게 썼다는 것은 이제 친밀함의 표현입니다. 강조. 예, 크게 썼다고 한 거는 뭐냐면 내가 너희들을 되게 친밀하게 생각한다. 우린 친하다. 그래서 이거를 고대 수사학에서는 마지막 부분을 페로라치오라고 합니다. 페로라치오. 그래서 단순하게 결론 짓는 게 아니라 이제 하이라이트 강조하는 겁니다. 이제 바울이 요거 진짜 다 얘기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laughs> 우리 끝까지 들어야 되잖아요. 마지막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요 강조한 부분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12, 14절 방금 읽었던 걸 기억해 보면 갈라디아 교인들을 어렵게 한 거는 뭐냐면 거짓 교사들이 와서 잘못 가르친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제 할례 문제가 제일 컸습니다. 할례를 의존하여서 하나님께 의롭게 되느냐 못 받느냐, 이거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도 할례를 해야 되니 말아야 되니, 이런 것들을 좀 되게 다퉜던 건데 요걸 정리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할례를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할례는 내 몸에 상처를 내어서 그 흔적을 보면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그 할례가 보면 이 표피, 남성의 성기 표피를 자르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 늘 화장실을 갈 때마다 이게 한 번씩 확인하게 되는 거거든요. 늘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이 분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흔적을 보면서 내가 특별한 존재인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많이들 해서 덜 하긴 하지만 당시에 유럽은 이거는 그게 보편화된 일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할례를 한다는 걸 보면서 매일 보는 거란 말이야. 보면서 내가 특별한 존재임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할례라는 거야. 상처를 늘 보는 거야. 일부러 상처를 내는 거와 똑같으니까. 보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도 손과 배에 창자국과 못자국의 상처들이 있습니다. 죽음에서 일어나셨어도 이 창자국과 못자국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심하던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아, 예수님, 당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몰랐는데 도마가 내가 그 창자국과 못자국을 보면 알겠다, 만져보면 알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직접 보여주시고 만져주시게 한 것들이 있습니다. 흔적들이 다 남게 됩니다. 예수께서도 죽음에서 일으키신 그 부활하실 때 상처가 있으십니다. 흔적이 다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믿음이 회복되었거나 어떤 내가 문제에서 해결되었을 때 신앙 안에서 다 사실 흔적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 흔적을 기억하는 것과 그 흔적만을 믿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흔적을 가지고 누군가의 믿음을 평가하거나 억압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믿음의 흔적이 크게 있다고 해서 그것을 자랑하는 것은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너가 할례한 거 문제 안 되는 그거를 강요하지는 말아라. 네가 할례를 한 거를 가지고 누구를 억압하지는 말아라. 그걸로 할례랑 믿음도 다른 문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제가 생각할 때 십자가는 감옥 같은 삶이 열리는 열쇠 같습니다. 열쇠입니다. 이거를 딱 꽂고 열면 다 열립니다. 삶이 열리는데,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감옥에 있다고 치면 십자가가 아니면 그 감옥에서 나올 길이 없다고 우리 믿는 겁니다. 십자가를 꽂으면 열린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열쇠 모양이 너나 나나 우리 인류 모두가 똑같다는 겁니다. 오로지 십자가로만 열 수 있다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한테 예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인지 땅에서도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이 구절 가톨릭에서 굉장히 주요하게 생각하는 구절입니다. 최근에 교황 바뀌었죠. 레오 15세인가? 14세 미국 출신 교황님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바티칸에 가면, 저도 아직 안 가보고 하면 다 같이 갈 날이 있길 바라는데 유럽을 아직 안 가봐서, 바티칸에 가면 베드로가 키를 가지고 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황금색 키를 가지고 있는. 여기 보면 이 하늘을 매는 키를 누가 가지고 있냐? 베드로가 가지고 있다. 근데 그 베드로의 후손이 누구냐? 베드로가 1대 교황이거든요. 넘어가고 넘어가. 지금 이제 카톨릭 신앙은 요 키는 이제 이 새로운 교황님이 들고 계신다라고 그들은 믿습니다. 근데 저는 개신교 신앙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교황이 가지고 있지는 않다. 누구에게나 가지고 있다 라고 우리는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교회를 세워가는 모든 그 키는 다 가지고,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그러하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가 열쇠라면 누군가에 독점하지 않고 또 그 십자가 누군가를 억압하거나 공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감옥이 열린 것처럼 그 십자가로 누군가가 열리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할례를 가지고 나의 믿음을 높게 생각하고 그것을 교만으로 생각한다는 건 십자가의 형상만을 보고 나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어마어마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 나는 헌신이 많아. 나는 믿음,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죽을 뻔도 했어. 난 이런 헌신을 했어. 혹은 난 헌금도 많이 했어. 나는 집을 팔았어. 차를 팔았어. 이만큼 주님께 드렸어. 혹은 난 이렇게 시간을 많이 드렸어. 혹은 내가 많이 뭘 헌신했어. 라는 것들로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억압하거나 나를 교회에서 계급을 높이기 위한 노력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십자가가 형상만 남아있는 모습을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할례든 뭐든 그런 걸 평가하지 말아라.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14, 15절, 요거는 같이 읽으면 참 좋겠는데 14, 15절 요렇게 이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되게 크게 쓴 거란 말이에요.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건 한 목소리로 읽읍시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잘 보면 스티그마란 말이 헬라어로서 스티그마, 교회에서도 많이 씁니다. 스티그마. 이게 뭐냐면 낙인, 오명, 결점을 뜻하는 이제 스티그마의 한글 표기입니다. 스티그마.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나 노예, 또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범죄자에게 낙인을 찍던 관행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낙인 찍는다. 이게 뭐냐면 이제 사회적으로 뭐 죄를 지었거나 뭐 좀 이런 좀 억압받는 사람들한테 이제 철 이렇게 달궈가지고 이마나 이런 데 찍습니다. 흔적을 남기는 거예요. 이제 여기 노예라는 한문을 옛날에 유명한 드라마 그 뭐 추노 같은 데 보면 나온단 말이에요. 장혁 나온 거. 혹은 해외 고대 로마 영화나 보면 낙인 찍힌 것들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찍히면 아무 노예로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낙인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후에는 어떻게 보면 낙인 효과라 그래서 뭐 과거 범죄 기록, 특정 질병이 있다거나 또 우리 한센인들 같은 경우들, 또 혹은 장애들인 사람을 낙인 찍혔다라고 표현하는 게 여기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낙인이 찍혔다는 것은 당시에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표식이 안 됩니다. 낙인이 어느 몸에 찍혀 있든 확인해 보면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이거 찍혀 있으면 인간으로는 사실은 거의 못 살고 동물처럼 사는 게 거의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노예, 100% 노예니까. 노예로 살라고 낙인 찍어버리는 거니까. 근데 우리 시대의 십자가가 우리한테 낙인처럼 느껴질까라고 고민을 해보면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입장에서 아까 밥 먹을 때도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목회자들이 하도 사고를 많이 치고 성도들이 사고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낙인 효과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게 막 엄청나게 내 삶을 불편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은 쓰이는데 당장 나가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의 목숨을 걸 정도의 낙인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실이 크게 내 삶이 불편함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더욱이 특별한 나라, 좀 신기한 나라라서 이게 뭐 불교, 뭐 기독교, 천주교, 그 다음에 기타 종교, 또 무속신앙, 이게 서로 그렇게 안 싸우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는 한국밖에 없어요. 진짜로. 안 싸우고 이렇게 그냥 웬만하면 그냥 참고 넘어가는 건 크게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근데 바울의 상황에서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십자가는 낙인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를 믿고 그것을 따른다, 예수를 따른다는 사실은 몸에 대놓고 낙인을 찍는 것과 동일했고 목숨을 드러내는, 그러니까 죽음을 견지에 두고 믿는 것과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이 십자가만을 자랑한다고 했는데 바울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것들 자랑하지 않겠다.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학벌도 좋았고요. 시민권도 있고, 시민권 되게 대단한 거 알고 계시죠? 시민권도 있고 또 교회에서 영향력들을 높이지 않겠다. 내가 사도인 거를 밝히지도 않겠고 난 오직 십자가만을 되려 낙인으로 찍힌 그 십자가만을 내가 자랑하겠다라고 바울이 선언하는 겁니다. 이제는 할례도 필요 없고 내 학벌도 필요 없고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게 살아가겠다. 너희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이 강조하는 겁니다. 영화 밀정에 보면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극중 염석진, 이정재가 유명한 짤로 돌죠. 독립운동하던 사람이었는데 일본의 밀정임이 밝혀져서 독립 이후에 재판에서 변론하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염석진은 조선이 독립할 걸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열심히 밀정활동을 최선을 다해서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에서 살기 위해서 강한 어조로 말한 대사가 있습니다. 이게 말하면 뭐 웃기니까 법정에서 끌려가서 한 대사입니다. 뭐 내 몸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6개나 박혀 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1920년 경성에서 데라우치 총독 암살 때 맞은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2개지요. 이거 아시죠? 웃통벗고 해가지고 이거 막 보여주면서, 그리고 여기는 뭐 22년 상해 황포탄에서 27년 뭐 하바로프스크에서 32년 이치코프스크인데 심장협회에서 30년, 그러니까 자기가 많은 걸 하고 자기가 그 다음에 내가 동지에서 팔았다고 하셨는데 그 친구들 내가 직접 뽑았습니다. 그 젊은 청춘들이 어떤 심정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그들을 보냈는지. 그건 죽음을 불사하는 항전의 걸음이었습니다. 재판장님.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그 밀정의 하이라이트 같은 장면입니다. 그는 자신의 현재 상태가 밀정의 상태를 부인하고 이전에 자신이 했던 독립운동 행위를 강하게 어필하면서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밀정이었지만 그 전에는 밀정 아니었고 이건 다 의미, 난 목숨 걸고 했었어. 근데 그러니까 아니야 라고 어필하면 사실 모순이 가득한 행위를 지금 그 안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 순간 자신이 숨겨두었던 스티그마를, 흔적을 끄집어내면서 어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독립운동했던 자신의 흔적을 보이지 않고 숨기는 모습. 보통의 모습이라면 이러합니다. 숨겨야 되지만, 꽁꽁 숨겨야 되지만 자신이 필요할 때만 감정에 호소하기 위해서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밀정이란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 끄집어내는 사실입니다. 근데 바울은 정반대입니다. 보통은 숨겨놔야 됩니다. 그거 밀정을 다 숨겨놔야 되고 해야 되지만 끄집어내는 이유는 뭐냐? 바울은 정반대인데 뭐냐면 마치 사람들이 십자가를 자랑하지 못하고 숨겼던 낙인도장 같은 것을 자랑하지 못할 때 바울은 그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다른 것들도 혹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내가 할례받은 여부만을 자랑할 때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세상에서 바울을 보면 어떤 모습, 어떻게 이해할까요? 우리가 달라진 바울을 보면 쟤 미쳤네. 완전히 이전과 다르게 완전 예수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 완전히 찬양하는 사람이 됐네. 이전에 바울은 죽었고 새로운 사람이 됐는데 이상하다라고 평가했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바울의 입장에서 세상은 죽은 세상이야. 십자가가 아닌 세상은 아니니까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곳이 진짜 저기 이미 죽었어라고 보는, 양쪽에서 봐도 서로가 죽게 느껴지는 모습의 단계로 바뀐, 내가 이제는 자랑할 건 십자가밖에 없다. 왜? 이제는 바울은 십자가가 더 이상 낙인이 아니라 그 다음의 단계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인은 숨길 줄 몰라도 바울은 그것을 자랑하며 나아간다는 선포입니다. 우리가 흔적, 스티그마는 그것을 보면서 두려워하거나 정신적 PTSD를 느끼는 것이 이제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되려 그 스티그마를 자랑하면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어떤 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용하십니다. 할례의 여부나 인위적인 육체의 상처에 집착하지 않고 영혼의 십자가의 스티그마를 따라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나의 십자가가, 나의 스티그마가 자랑이 된다는 사실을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랑하는 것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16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빕니다. 십자가는 증오와 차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낙인입니다. 십자가가 우리 몸에 새겨야 한다는 것을 숨겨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죽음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십자가는 조금 고민해 봅니다. 요즘의 십자가는 억압당하는 자들이 아닌 억압을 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인해서 누군가를 겁박하고 또 상처를 주는 상징으로 바뀐 것 같아서 좀 슬픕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는 나눔의 상징이 아니라 부를 상징하는 상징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이 조금 슬프기도 합니다. 높은 교회들, 큰 교회들, 돈 많은 교회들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게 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십자가는 어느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면 안 됩니다. 단순히 십자가는 dark tourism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옛날의 기억으로만 남아서는 안 되고 유적으로만 덩그러니 남아서는 안 됩니다. 16절에 보면은 표준이란 말을 씁니다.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 사전적 의미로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진 통일 규격을 의미합니다. 십자가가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영어로는 이 표준 기준을 캐논이라고 합니다. 캐논 이렇게 하는데 카메라 캐논 있죠. 카논이라고 하는데 기준과 표준으로 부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호기심이 생기죠. 성경은 원래 66권이었을까? 근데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성경의 저자는 한 명일까? 많습니다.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구약만 하더라도 1000년이 넘는 세월에 걸쳐서 많은 저자들이 하나님의 영감받아 기록된 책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얘를 성경으로 인정하냐 안 하는 과정을 정경화 작업이라고 합니다. 정경화 작업. 이게 뭐냐면 이 정경을 카논이라고 합니다. 카논. 이 카논이 뭐냐면 갈대와 막대기를 뜻하는 히브리어 카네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카네라는 이렇게 습지에 자라는 갈대 같은 거. 근데 우리 뭐 대나무가 이렇게 일정하게 자라잖아요. 마디마디마다. 그거를 가서 그 마디를 캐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된다. 그러니까 성경이 내 삶의 기준, 카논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내 삶의 기준이 된다는 건 뭐냐면 캐논. 성경도 우리는 캐논이라고 불러요. 카논이라고. 십자가가 카논이 되는 사실을 한 번 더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준은 할례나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말씀과 십자가가 기준이 되는 사람들은 내 삶에 부와 명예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혹은 학벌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비록 이것들이 내가 가지고 있더라도 혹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 그것을 갈망하는 것을 어필하지도 않고 갈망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이고 말씀이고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걸 기준으로 삼아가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을 혐오로 보았지만 이제는 우리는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그것을 상처라 부르지 않고 스티그마, 성흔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제 우리는 스티그마라고 하면 상처가 아니라 교회에서는 성흔입니다. 하나님이 흔적을 남기신 것들이라고 보면 십자가는 흔적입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17, 18절. 이제부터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하고 끝납니다. 우리의 스티그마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나의 상처를 치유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고요. 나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을 향한 마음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여전히 그 상처의 흔적은 있지만 그것이 나의 삶을 옥죄오는 것이 아니라 그 흔적을 자랑하면서 그것을 숨기지 않고 또 따라가는 것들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흔적이 아니라 그 상처는 우리의 기준과 표준이 되어서 우리 삶을 이끄는 방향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십자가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말씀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잘 기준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기준은 십자가이기에 다른 것들이 기준이 될 수 없음을 잘 기억하고 흔들릴 때마다 그 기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십자가로 누군가를 억압하지는 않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은 우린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그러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휴 찌찌찌 하는 게 아니라, 혹은 우리가 나중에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후에 권력도 생기고 돈도 생기고 명예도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됐을 때 그 기준이 흔들리지 않고 요때 세운 요 기준을 붙들고 자랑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참 좋겠다. 저도 목사님은 돈이 없으니까 십자가밖에 자랑할 게 아니요 라고 물어보면 할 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믿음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여러분들이 더 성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좋은 자리에서 그리고 좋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 갔을 때 십자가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낙인을 찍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감옥을 열어주는 열쇠로 사용했으면 좋겠고, 그 열쇠는 나한테 상처로 남아있는데 그것을 누군가의 상처로 찌르는 것이 아니라 열쇠로 서서 자랑하고 또 표준이 되어지는 그 십자가를 보여줬으면 참 좋겠다. 바울이 우리에게 갈라디아서에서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말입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그런 기준을 삼아 살아가는 우리 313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우리의 기준은 제 생각이 아니고 오직 십자가와 말씀뿐이라는 것. 근데 말씀은 텍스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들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또 우리 성찬하고 예배를 마무리합시다.